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동삼동에 있는 그 상리종합사회복지관에서 사회보장특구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상현이라고 합니다. 순서는 이제 일단 프로젝트 수행 지역 소개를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저희 프로젝트가 어떻게 진행됐는지 그리고 그 결과물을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로젝트 수행 지역 소개입니다. 제가 근무하고 있는 상리복지관은 동삼 주공아파트 2단지를 중심으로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이번 프로젝트 또한 2단지에 초점을 맞춰서 진행을 했습니다. 동삼주공아파트는 1, 2단지 그리고 동삼 그린힐 아파트가 있는 3, 4단지까지 총 4개의 단지로 구성된 대규모 주거단지입니다. 93년에 조성됐고 복지관은 94년에 개관을 해서 30년 넘게 주민들과 가까이 해오고 있고요. 2단지 세대수는 약 2,000세대입니다. 그리고 평균 18년 이상 장기 거주를 하신 분들이 많고 특히 초기 입주자들이 많으셔서 이제 노년층이 상당수를 차지합니다. 이런 이유로 그 인구 감소율도 높고요. 1인 가구 비율하고 기초 생활 수급 비중도 이제 높은 특성이 있습니다. 생활 인프라는 조금 부족해요. 그런데 이제 대중교통으로 88-1번 버스와 마을버스가 이제 그 아파트 단지 안까지 들어와서 그 부분이 좀 주민들이 편하게 이용을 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여기가 공기가 굉장히 좋고 바다 풍경이 아주 뛰어나서 이제 주민들의 정서적으로 만족감을 주는 그런 지역입니다. 장기 거주민들이 많은 만큼 아파트 조성 초부터 이제 변화를 계속해서 목격을 해 오셨어요. 그래서 이런 지역에 대한 이해도도 높고 애정도 깊고 관심도 굉장히 많으신 편입니다. 아까 제가 그 복지관 사회보장 특구팀이라고 인사를 드렸는데 복지관에서는 현재 보건복지부 제2기 사회보장 특별지원구역으로 선정이 되어서 23년도부터 18개 세부 사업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마을 기록화 사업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이제 특구팀이 신설되면서 본격적으로 이제 복지관에서 기록 작업을 다루려고 하는데 제가 보니까 이 아파트가 생긴 지 30년이 됐지만은 이 지역에 비해서 좀 축적된 기록이 많이 부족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 과거랑 지금 현재를 어떻게 좀 수집하고 어떤 방식으로 주민들과 공유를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에서부터 이 프로젝트가 출발되었습니다.
예, 마침 부산시 2025년 청년 프로그램 지원 사업을 알게 되었고, 이제 청년 예술가들하고 함께 기록도 수집하고 이를 바탕으로 해서 창작물을 한번 만들어 보자라는 아이디어로 공모를 신청을 했는데 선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동삼주공 아파트가 그 청년들이 사실 잘 모르기도 하고요. 영도에 거주하시는 분들 잘 모르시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인구 감소율과 그 노인층이 많은 지역이기 때문에 청년 세대의 유입이 굉장히 중요했기에 이 청년 프로그램 지원 사업이 아주 적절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외부에서 청년 예술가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지역을 좀 같이 다시 바라보게 된다면, 그리고 또 활동을 하게 된다면 활기를 또 만들 수 있고 이제 새로운 관점이 들어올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를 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그 부산문화재단 굿모닝 예술인 파견 사업도 연계를 되어서요. 이제 중견 예술가 두 분이 함께 참여를 하게 되었고요. 이분들은 원래 이제 지역에서 이제 시각 예술과 영상으로 꾸준히 작업을 해오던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라서 조금 더 청년 예술가들보다 깊이 있는 작업을 할 수 있었고, 이제 청년 예술가들의 좀 멘토 역할을 좀 해주셨습니다. 저도 사실 이 예술하고 기록을 연계한 프로젝트는 처음이라서 이 예술가 두 분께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작가들 개별 소개는 뒤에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삼주공 2단지는 LH가 관리하는 그 영구임대 형태의 아파트입니다. 영구임대 아파트 같은 경우는 뭐 어느 지역에서 뭐 프로젝트가 조금 진행이 됐다고는 봤지만 아직 충분한 사례가 확인이 되지 않아서 필요성을 더 느꼈고요. 영구임대 아파트는 이제 단순히 주거 단지를 넘어서서 우리나라의 주거복지 정책을 잘 보여주는 공간이라고 봅니다. 이제 저소득층의 주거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만든 공공임대 주택이고요. 취약계층이 장기 거주를 하는 곳이기 때문에 이곳에 이제 세대의 변화 그리고 공동체도 또 여러 군데 곳곳에 있습니다. 또 생활문화가 30년 넘게 켜켜이 쌓여 있고 주거복지 흐름이 아주 잘 보존된 곳입니다. 아파트 조성 초기부터 그 복지관이 그 주민들과 함께해서 복지 사업을 해왔기 때문에 장기 거주 주민들하고 신뢰가 굉장히 깊게 쌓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복지관에서 매개자가 돼서 예술가들하고 지역을 좀 매개를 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했고요. 아무래도 예술가들은 사회 이슈라던가 현상을 예민하게 바라보기 때문에 영구임대 아파트라는 공간을 조금 더 새롭게 바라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영구임대 아파트는 그 외부인이 굉장히 접근하기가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지역입니다. 그래서 저랑 이제 복지관이 있음으로 해서 그 접근성을 좀 높이고 중개를 하고 이제 예술가들이 공간과 주민을 좀 더 자연스럽게 만나고 기록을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청년 예술가들은 이제 프로젝트에 참여하면서 이제 예술가이지만 기록가로서도 역할을 맡게 되었고요. 기록을 위해서 활동을 하면서 기관이랑도 소통을 하고 주민들이랑도 소통을 하면서 어떤 새로운 관계가 형성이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역 청년 예술가들은 이제 지역에 들어와서 조금 경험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주민분들은 청년들이 이렇게 들어와서 활동을 하고 예술 작품을 만들고 전시를 함으로써 조금 지역에 대한 자긍심을 느끼시기도 하셨는데요. 저희 복지관에서 전시를 이미 1회를 했어요. 그때 이제 주민 두 분이 이제 소감 말씀해 주셨는데, 아, 내가 사는 곳이 이렇게 그 전시 작품으로도 될 수가 있구나라고 굉장히 그 긍정적인 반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복지관은 이제 주민들 대상으로만 이렇게 서비스를 제공했었는데 청년들이 이렇게 들어오면서 좀 개방적인 플랫폼 역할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이 프로젝트가 지금 공식적으로는 이틀 전에 종료가 되었습니다. 청년 예술가들하고 앞으로 계획을 얘기했는데 이 지역에 들어와서 활동을 함으로써 좀 계속해서 기록 활동을 하고 싶고 또 예술가로서 활동을 하고 싶다는 의지도 또 보여주어서 여러 방면에서 좀 확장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프로젝트가 어떻게 진행됐는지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청년마을 기록가 프로젝트는 3월 그 참여자 모집부터 시작을 해서 11월 마무리까지 총 9개월간 진행을 했고, 그 청년 예술가들이 선정된 후에는 아카이브 워크숍 한 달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기록 수집, 마음이 급해가지고 죄송합니다. <laughs> 네, 작품 제작까지. 근데 이제 기록을 수집하고 작품을 제작하는데 실질적인 시간은 4개월밖에 걸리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좀 타이트한 시간이라고 말할 수 있고요. 그리고 10월 14일부터 11월 16일까지 한 달간 단체전으로 진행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틀 전에 모든 사업을 마쳤습니다. 그 청년 참여자들 모집을 할 때 이제 기록이랑 지역에 관심 있고 문화예술 쪽에서 어느 정도 활동을 했던 친구들을 모집을 했어요. 그래서 사실 제가 이거 복지관에서 하겠다고 했을 때 그 관장님하고 부장님이 이거 신청자 있겠냐 <laughs> 라고 했을 때 제가 아, 있습니다 라고 했는데 사실 속으로 엄청 많이 조마조마했어요. 그래서 맨날 구글폼 들어가면서 아, 10명만 신청해라 <laughs> 10명만 신청해라 이랬는데 23명이 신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제 모집 결과를 좀 보시면은 기록이랑 이제 지역에 대한 관심은 어느 정도 있는 것을 확인했고, 그 영구임대 아파트에 대해서 모르는 친구들도 어쨌든 그런 욕구를 가지고 신청을 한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 23명 중에 어쨌든 저희가 10명을 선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팀장님하고 제가 인터뷰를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인터뷰를 할 때 신청자가 어떤 활동을 주로 했고, 뭐 이 프로젝트에서 무엇을 하고 싶고, 그리고 의지에 대해서 조금 많이 물어봤던 것 같고, 그리고 어르신들과 대면을 했을 때 어떨지에 대해서 좀 물어봤습니다. 확실히 인터뷰를 해보니까 그 구글 폼 이제 텍스트로만 받는 것이랑 좀 많이 다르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10명을 선정하려고 했는데 12명을 이제 선정을 하게 됐고, 이제 초반에 중도 포기를 한 분이 하셔가지고 총 11명의 청년 예술가들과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거주지는 보시다시피 엄청 이게 부산 내에서 굉장히 다양한 곳에서 와주었고, 그리고 활동 분야도 어쨌든 기록을 같이 한 것을 바탕으로 해서 좀 여러 가지 형태로 나올 수 있게끔 다양하게 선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선정을 하고 오리엔테이션을 했고요. 그리고 총 5회 아카이브 워크숍을 진행을 했습니다. 참여한 그 청년 예술가들은 이제 기록 작업을 해본 친구들도 있는데 없는 친구들이 조금 대부분이었어요. 그리고 어쨌든 이 주공 2단지를 좀 같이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 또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총 5명의 강사 겸 멘토 역할 분들을 또 섭외를 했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저희가 이게 청년 예술가들을 대상으로 하다 보니까 어디 기록 전문가도 좋지만 좀 시각예술로 이제 작업을 하면서 기록화를 그리는 작가님께도 강의 제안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예술가들이 실질적으로 지역을 어떻게 바라보고 이제 그림으로 어떻게 기록을 하는지 그 과정과 사례를 중심으로 진행을 했고요. 또 이제 예술가분들 같은 경우는 꼭 혼자서만 작업을 하시진 않아요. 뭐 프로젝트성이라던가 그룹으로 활동을 하시기 때문에 같이 하셨던 다른 예술가들의 기록 작업도 같이 엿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이 친구들이 그 주공 2단지에서 기록 작업을 하려면 이해를 해야겠죠. 그래서 그 10년 이상 근무하신 복지관 과장님께 마을 투어를 좀 부탁해서 진행을 했고요. 이제 복지관부터 시작해서 아파트 상가, 그리고 그 과장님만 알고 계시는 그런 숨은 공간들, 그리고 그 공간들과 관련된 뭐 주민분들 스토리 이런 것들을 엄청 상세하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주민 두 분을 섭외를 해서 이제 집을 방문을 했거든요. 지금 그 주공 2단지는 전체 리모델링 사업 중에 있습니다. 이제 30년간 오래돼서 노화된 그 내부 환경을 이제 변화를 시켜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 리모델링 되기 전 30년간의 모습을 유지해 오고 있는 집이랑 그리고 리모델링 후에 그 집 두 곳을 방문했습니다.
아파트 단지가 생각보다 커요. 그래서 숨은 공간도 많고 이 투어를 하지 않았더라면 캐치하지 못했을 부분이 아주 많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카이브 전문가 두 분을 모셨고요. 그 지역을 기록해야 하는 이유부터 이제 방법까지 차근차근 워크숍을 진행을 했는데, 이 지역을 기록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 프로젝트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이제 예술가들 스스로 왜 이 지역을 기록을 하려고 하는지에 대한 이유부터 이제 찾을 수 있게 했고, 이제 기록 수집 방법 같은 경우는 아마 이때도 주민 인터뷰가 제일 많을 것이라고 예상을 했어요. 그래서 구술 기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이렇게 워크숍 장면입니다. 저희 마을 투어 할 때는 청년 작가들 말고도 외부의 다른 이제 영구임대 아파트 단지에 좀 궁금해하시는 작가님들도 몇 분 오셔서 같이 이렇게 투어를 했습니다. 여기 보면은 열 몇 명이 되는 친구들이 주민분들 집에 다 들어가서 주민분들이 한 분이 아주 <laughs> 깜짝 놀라셨던 그런 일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워크숍을 들었으니까 본격적인 작업에 들어가야겠죠. 그래서 예술가들이 본인의 분야를 어떻게 살려서 작업을 할지 이제 계획서를 작성을 하도록 했어요. 계획서는 원페이퍼이기는 했는데 이제 두 가지로 이제 분류를 해서 했어요. 이제 처음에는 기록 수집 유형, 녹음을 할 건지 메모를 할 건지, 그리고 범위, 10년 이상 거주하신 분들 10명을 만나겠다 이런 범위들, 그리고 그 형태, 이미지 파일이 되는지 이제 텍스트가 되는지, 그리고 수집 방법, 인터뷰를 하겠다, 아니면 공간별로 사진을 찍겠다, 그리고 결국에 이 기록 자료들을 가지고 어떻게 작품으로 제작을 할지 활용 방안까지 계획을 했고, 이제 창작물 제작 계획은 주제, 내용, 재료, 결과물 형태, 작품수, 규격 이렇게 계획을 세웠고, 이 계획서를 기반으로 해서 제가 이 청년들에게 어떤 주민을 만나게 해야 되고, 또 이제 전시를 할 때 이런 것들을 참고해서 어떻게 이제 디스플레이를 해야겠다, 설치를 해야겠다라는 것을 미리 좀 예상을 했던 것 같고, 그리고 계획서를 가지고 이제 각각 청년 작가들하고 소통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이제 기록 수집 활동입니다. 주로 이제 주민들을 만나고 인터뷰하는 방법이 제일 많았고, 이제 청년들이 시간 날 때마다 마을로 와서 주민들과 좀 자연스럽게 대화를 했지만, 그게 어려운 친구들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예, 그럴 때는 사회복지사 선생님들이 청년들에게 어떤 주민을 만나고 싶은지 물어봤고, 이제 그것을 제가 중간에서 매개가 돼서 이제 주민분들과 매칭을 시켜주기도 했고요.
그리고 그 복지관은 주민들 대상으로 하는 프로그램이 매일매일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친구들이 들어와서 이렇게 이제 보조 역할로 하고 이제 주민들과 좀 자연스럽게 만나고, 그리고 또 뭐 개별적으로 와서 뭐 주변 환경을 또 탐색을 한다거나 이제 아파트 내부가 궁금하다고 하면은 이제 관리소에 협조를 구해서 오픈을 해주거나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중간 점검도 했고요. 그리고 그 이제 청년들 같은 경우는 좀 자율적으로 많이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제가 일일이 11명의 청년들의 활동을 좀 확인할 수가 없었어요. 뭐 왔다가 그냥 가는 친구들도 있고 해서 그래서 활동 보고서를 받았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 3명의 청년들이 쓴 그 일부입니다. 6월이고요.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을 관찰했고 어떤 형태가 눈에 띄었고 뭐 이제 주민들을 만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했고 이런 내용들이 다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실 사업 계획서상으로는 기록 활동 다음으로 이제 작품 제작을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되어 있는데, 사실 작품 제작을 하면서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는 청년들이 계속해서 마을을 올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사실상 작품 제작과 기록 수집을 동시에 병행을 했다고 보면 되시고, 주민 인터뷰로 구술 기록을 하는 청년들은 그 자체가 작품 활동이기 때문에 그냥 계속해서 한 9월까지는 마을로 계속 와서 소통하고 이렇게 개별적으로 작품 제작을 했습니다. 그렇게 이제 기록 수집부터 이제 작품 제작까지 진행하고 이제 파견 예술인 두 분을 포함해서 총 13명의 작가가 13점의 작품을 완성해서 사업 결과 전시 단지 감각판 기록전을 개최를 했습니다. 그 전시 장소가 그 상리복지관 1, 2층이고, 그리고 그 관리소의 협조를 받아서 그 아파트 단지 내 공간 한 곳을 좀 빌려서 전시 공간으로 또 사용을 했습니다. 이게 좀 많은 호응을 얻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전시 서문인데요. 이 전시 서문에는 제가 이들의 시선을 뭐 과장이나 미화에 기대지 않고 좀 고얀 삶을 담담히 기록을 했다라고 이제 적었는데, 제가 프로젝트 오리엔테이션 때도 청년 예술가들에게 요청했던 게 뭐 지역을 뭐 지나치게 긍정적으로 보거나 좀 미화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아마 제가 이런 얘기를 하지 않았어도 청년들은 아마 있는 그대로 바라봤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작품 제작을 하는 것뿐만 아니고 기록을 한다는 그 행위를 하는 건데, 기록이 물론 이제 어떤 뭐 궁금해서 가는 것도 있지만은 그 기록할 때 기록자의 선입견이 조금 배제되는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것들을 생각을 했을 때 아마 이 청년들이 저희 의도 그리고 청년들이 하고자 하는 대로 기록 작업을 잘 했던 것 같고 그걸 그 작품으로도 잘 제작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작가들의 작품도 소개하고 작가들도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먼저 구시연 작가입니다. 구시연 작가는 거주민 그리고 그 아파트 상가 사장님들, 복지관 직원 등 총 10명을 인터뷰해서 구술 기록으로 책을 제작을 했어요. 그리고 이 안에는 영구이민 아파트 그리고 동삼 주공 아파트에 대한 자료 조사를 첨부를 했고, 인터뷰를 하면서 이제 작가가 느꼈던 소감까지 있어서 조금 저는 굉장히 흥미롭게 봤던 작품입니다. 그리고 디지털 일러스트로 엽서를 제작하고 설치를 작업한 박세진 작가입니다. 여기가 그 아파트 단지 내 공가 장소를 이제 활용한 곳이고요. 박세진 작가는 복지관 프로그램마다 계속 들어왔어요. 들어와서 이제 주민들하고 계속 얘기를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영도 토박이이신 분들이 별로 없고 외부에서 영도로 들어오신 분들이 많다는 점을 착안을 해서 이주이동을 주제로 작품을 제작했습니다. 이제 이 5개의 그림은 아파트 단지를 배경으로 해서 5명의 주민 과거 스토리를 넣어서 구성을 했고, 엽서 뒷면에는 그 해당 주민의 이야기가 짧게 들어오고 또 관람객에게 질문을 던지는 그런 내용이 있고요. 좀 전시가 되어 있으니까 한번 보셔서 그 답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박지영 작가입니다. 한국화 작가이고요. 박지영 작가는 동도 이시법이라는 기법을 연구해서 기록화를 계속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 작가입니다. 동도 이시법은 그 한 화면에 여러 시간을 함께 그리는 기법입니다. 그 동삼주공 2단지에는 그 국화 행복마을이라고 하는 국화를 키우는 곳이 있어요. 이제 작가는 그 국화마을의 그 과거 사진을 좀 많이 수집하고 그 다음에 주민 인터뷰를 하면서 이제 국화마을이 사계절을 어떻게 보내는지 이렇게 한 폭의 그림에 담았습니다. 국화 이렇게 보면은 그 국화 심고 물 주고, 그리고 예전에는 아이들이 이렇게 와서 국화 체험도 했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국화꽃을 말리는 과정까지 이렇게 그렸습니다. 이거 그 주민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셨어요. 그리고 고양이로 이렇게 그려놓으니까 저게 돼지냐면서 이게 니냐 내냐 하면서 좀 재밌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사랑 작가입니다. 이 작가는 그 금속공예 지금 1학년 작가로 막내 작가이고요. 그 1학년 1학기 때 처음 이제 배운 기법으로 이제 그린 아주 소중한 작품입니다. 이제 상리마을 풍경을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동판을 이렇게 망치를 두드렸다고 하네요. 사실 좀 서툴긴 하지만 <laughs> 상리마을의 모습이 변하지 않기를 바란다고 이제 작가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이유진 작가입니다. <clears throat> 이유진 작가는 그 아파트 단지를 계속 이렇게 돌아다녀 보니까 굉장히 다양한 의자들이 곳곳에 놓여 있는 것을 포착을 하는데요. 근데 이 의자들이 버려진 것이 아니라 좀 그 주민들이 항상 앉아서 쉬고 그리고 시간을 보내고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역할을 하는 의자들입니다. 사실 그 아파트가 좀 겉보기엔 다 똑같이 생겼잖아요. 그런데 그 안에서 이렇게 다양한 의자들이 모여 있고 좀 새로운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새로운 공동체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요. 작가는 그 아파트 단지 안에 있는 모든 의자들을 이렇게 그림으로 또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도감도 만들었고 이렇게 이 의자 좀 빌려달라고 하니까 주민분들이 절대 안 빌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정사정해서 이제 4개의 의자를 구해서 이렇게 작품을 설치했고 지금 하나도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감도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은솔 작가입니다. 이은솔 작가도 이렇게 아파트 단지 이렇게 돌아다녀 보니까 특정 시간에 특정 장소에 특정 주민이 이렇게 계시더래요. 그래서 그게 게임 NPC 같았다고 이제 도트 그래픽으로 이렇게 그 게임을 직접 이렇게 할 수 있게 조작해서 프로그램을 했고, 저희는 이제 전시 사정상 이렇게 은솔 작가가 직접 게임 플레이하는 영상을 <laughs> 이렇게 했고요. 네, 지금 가보시면 직접 조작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재빈
시간을 읽어 네 인생의 등불.
이재빈 작가입니다. 그 이재빈 작가는 그 아파트 공간 안에 그 시간의 층위를 좀 표현을 하려고 했고요. 이제 과거, 현재, 미래의 소리를 좀 수집하고 그 다음에 그 실제 주민분의 나레이션을 넣어서 이제 작품을 제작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이지훈 작가입니다. 이지훈 작가는 마을에 있는 소리를 좀 많이 수집하고요. 그리고 주민들의 인터뷰를 좀 바탕으로 해서 본인의 나레이션을 넣은 사운드 에세이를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임세원 작가입니다. 그 한지공예로 상리마을의 색이랑 온기를 담았는데 지금 현재는 상리마을 그 아파트 등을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이 색들 같은 경우는 한지를 계속해서 겹치고 겹치고 해서 정말 그 공을 많이 들여서 이제 제작을 했습니다. 아파트 상리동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정유희 작가입니다. 지금 영도에서 좀 활발하게 쭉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는 기획 작가이고 그림책을 제작을 했는데요. 꿈이라는 강아지가 아파트 단지 이렇게 돌아다니는 이야기인데 이게 다 이제 작가가 직접 주민들을 만나서 이제 기록물 바탕으로 해서 만든 작품이고 이제 영상으로 또 제작을 해서 좀 재밌는 작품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조은 작가는 아파트의 여러 가지 모습을 좀 사진으로 기록한 작가이고요. 사실 그 주민분들이 여기 앞에서 얘기를 굉장히 좀 많이 하셨어요. 이거는 왜 뭐 저 버려진 건데 왜 전시를 했니? 이거 없어졌는데 마침 이게 그 <laughs> 공중전화 박스가 있었다가 딱 그때 사라졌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맞다. 이거 얼마 전에 사라졌더라. 그래서 리모델링하는 <laughs> 사진도 하니까 네, 주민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파견예술 김민정 작가님입니다. 김민정 작가님은 그 42분의 주민분들의 집을 찾아가서 그 주민분들의 집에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공간 사진을 찍고 그 사진을 주민이 직접 그릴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진행하셨어요. 그래서 직접 색칠도 하시고요. 그 주민들이 서로 친하셔도 각자 집에는 잘 안 가시더라고요. 근데 이 작품을 이렇게 한 걸 보시고는 마치 좀 집들이 하는 것 같다, 이런 얘기를 좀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니까 주민분들의 좀 삶을 좀 직접적이지만 좀 시각적으로 한번 환류를 해서 이제 했던 그런 뭐 프로젝트 속의 프로젝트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재웅 작가님입니다. 이재웅 작가님 원래 이제 여러 지역에서 다큐멘터리를 찍으셨는데 올해는 상리마을에서 다큐 상리라는 작품을 제작을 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 하면서 진짜 주민도 제일 가장 많이 만나시고 복지관 프로그램에도 가장 많이 참여하신 작가님이세요. 거의 매일 찍은 상리마을의 기록을 다큐멘터리로 이제 제작을 하셨는데 이제 복지관과 이제 주민의 관계, 이제 상리마을의 삶을 가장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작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까 그 김수진 박사님께서 여러 생태 말씀하셨는데 저희 여기도 생태가 만만치 않거든요. 그래서 작가님이 뱀도 주워오시고 그렇게 하셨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이제 기록과 성과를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요. 어쨌든 예술가들이 그 지역에 이렇게 들어와서 뭔가 지역을 조금 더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기록을 한번 해봤다는 것에 조금, 네, 그리고 창작물로 만들어냈다는 데 의미가 있고, 사실 이게 깊은 아카이브 단계는 아니라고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기록의 기본과 감각과 접근을 해봤다. 그리고 기록 활동을 통해서 어쨌든 주민들과 이렇게 만나는 게 이제 세대와의 소통, 그리고 지역 내 어떤 관계의 새로운 형성을 가능성을 확인을 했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영구임대 아파트라는 이 지역의 예술가들을 들어오게 할 수 있음으로써 이 작가들은 아마 부산을 조금 더 넓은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주지 않았나 싶습니다.
사실 좀 아쉬운 게 더 많습니다. 이 영구임대 아파트 단지의 특성에 맞는 심층적인 기록은 확실히 부족했던 것 같고요. 이제 이게 창작을 좀 같이 해야 하다 보니까 이제 기록에 대한 방법론이라던가 이런 기초 교육이 좀 많이 부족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그 작가들이 4개월간 활동을 했는데 사실 이 아파트 30년간의 역사를 다시 끄집어내는 시간으로는 좀 많이 부족을 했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조금 더 긴 시간을 조금 계획을 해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고, 지금 체계적인 아카이브는 구축이 되지 못했어요. 지금 계속 정리 중에 있고요. 그리고 그 이제 청년들이 계속 이렇게 발로 찾아가서 주민들을 만나는 활동을 계속했었는데, 이제 뭔가 참여형 같이 이제 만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계속해서 했으면은 좀 더 좋았겠다, 이런 아쉬움이 좀 남아 있습니다. 네, 그러면 뭐 더 많은 이야기는 <laughs> 나중에 하도록 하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